안녕하세요, 램자TV입니다. 오늘은 스페셜 솔저 만화책도 올리고 스페셜 솔저 이 보급판 였습니다. 먼저 이 돈부터 받고요. A급 뽑습니다. 핫! 우와! 우와! 우와, 여러분들 나왔습니다. 자, 케첩을 하고 왜 안 되죠? 와, 와, 대박. 와, 대박. 자, 여러분들, 그럼 이걸 장착을 하고, 와, 좋아. 아, 와, 대박, 여러분들. 자, 보급판도 뽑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 세트. 네! 아, 시끄러. 오타스! 아, 그래도 좋아. 핫! 오, 토끼! 제가 좀 좋아해요. 아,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와. 와, 여러분들, 너무 좋아요. 아. 먼저, 뭐를 판매할지? 얘랑? 얘 판매할까요, 여러분들? 예. 야, 여러분들, 너무 좋습니다. 자, 기윤님이랑 더 하시고, 그동안 마치겠습니다. 아, 기윤님 저랑 같이 해요. 기윤님. 죽여, 죽여, 죽여. 오케이. 죽여, 죽여, 죽여. 야, 애급 같은데요? 자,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러분들. 너무 좋아요, 여러분들. 아.
와, 뭐야, A급. 와! <laughs> 와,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. A급 두 개 있고, Oh my god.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고, 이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아, 너무 좋아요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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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오케이, 좀비한테 살아남았고요. 따라라라라라라. 안녕하세요. 와, A급 그래도 좋네요. 안녕? 이렇게 내려보고. 와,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. 유튜브 꼭 올려야 돼요. 이렇게 사람이 안 오지? 응? 자, 일단 숨어 있어서 터치 감독도 안 하고 하겠습니다. 이제 일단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좀비야, 좀비야, 대금머리 깎아라. 아, 좀비야, 나 잡아봐라. 좀비야, 야, 나 잡아봐라. 좀비야, 좀비야, 나 잡아봐라. 아, 나 한 번만 긁혀도 전 죽습니다. 전 긁혀도 죽고요.
들리지만 죄송합니다. 이럴 때 있잖아요. 뒤에 있으면 이렇게. 어? 뒤에 없네. <laughs> 만약에 뒤에 좀비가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와, 대박이다. 근데요, 저 A급, S급도 나오면 좋은데, 저는 A급만 나왔잖아요. A급 보조무기여서 너무 A급 나왔으면 좋은데, 아. 자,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여기까지 램새TV였고요. 여기까지 램새TV였고요. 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네. 바이.